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미국의 FBI가 한국 정부에 긴급 첩보를 남깁니다. 중국에서 출발하는 배 안에 대량의 마약이 숨겨져 있다. 다음 날 새벽 여섯 시 삼십 분 강릉 옥계항에 그 배가 입항하자 관세청과 해양경찰청은 구십 명의 수사요원과 약 탐지견을 동원해 정밀 수색에 들어갔습니다. 기관실 뒤편에서 밀실을 찾아냈고 곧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집니다. 그 안에는 무려 이 톤, 이 톤의 약이 발견된 거죠. 수리남을 기억하시나요? 수리남의 실제 인물 조봉행이 만들었던 약이 총 일 점 이 톤인데 한국에서 이 톤의 약이 발견됐다는 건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데요. 이는 시가 일조 원 상당으로 일 회 투약 기준으로 무려 이억 명이 사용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이 벌일 수 있는 범죄가 아니에요. 거대 카르텔의 개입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수치고 이는 곧 국가의 안보와도 직결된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런 초대형 약 범죄가 벌어졌는데 이상하리만큼 조용히 묻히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저는 오늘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약 사건 사고들의 실태와 그 심각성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언제부터 한국이 이런 나라가 된 걸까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는 약 청정국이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는데 말이죠. 대검찰청에서 발표한 약 범죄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어느 순간 약 관련 범죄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팔 년, 이때부터 약 관련 범죄가 폭발적으로 늘기 시작했는데요. 십 대와 이십 대 약 사범은 무려 오 년간 무려 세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또한 이십일 년 식약처 조사 결과 전국의 하수도에서 매일매일 사만 명이 투약 가능한 분량의 필로폰이 배출된다는 결과까지 나왔다고 해요. 대체 이 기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답을 알기 위해서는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의 행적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문재인 정권은 검찰이 마약 수사를 제대로 못하도록 손발을 하나둘씩 잘라냈고 결국 이천이십이 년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한다 라는 의미의 검수완박 법안을 통과시켜 검찰의 직접 수사 권한을 크게 제한했습니다. 그 결과 마약 수사는 경찰로 넘어갔고 검찰은 더 이상 직접 수사에 나설 수 없게 되었어요. 이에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은 검수완박에 크게 반발했습니다.
근데 지금 진행 중인 이 소위 말하는 검수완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부패를 완전히 판치게 하는 이 부패 완판으로서 헌법 정신에 크게 위배되는 것이고 국가와 정부의 헌법상 책무를 저버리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이번 탄핵 정국에서 큰 논란이 되었던 공수처. 공수처 역시 문재인 정권 때 만들어졌는데요. 당시 검찰총장이었던 윤석열은 미국의 디이에이와 같은 약청을 설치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이 역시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문재인 정권이 이렇게 검찰과 윤석열 죽이기에 들어가자 검찰총장 윤석열은 결국 이를 계기로 총장직에서 사퇴해 대통령에 출마합니다. 그리고는 약과의 전쟁을 선포하게 됐습니다.
어느새 우리 주변으로 깊이 침투하고 있는 이 마약 범죄 역시 마약 사범이 연소화되고 초범 비율이 증가하는 상황인 만큼 유관기관은 물론이거니와 국제사회와 적극 협력해서 기민하게 대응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특히 우리 미래 세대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마약과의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약과의 전쟁을 선포하며 문재인 정부가 폐지시켰던 대검찰청의 약 관련 수사 조직을 다시 부활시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에 탐탁치 않은 반응을 보였는데요.
오 년 사이에 불과 다섯 배 늘어난 수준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대통령이 나서서 또 법무장관이 나서서 뭐 마약과의 전쟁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뭔가 의도가 불순해 보이는 겁니다. 오 년 사이에 다섯 배 증가가 그렇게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할 수준은 아니죠.
그 시행령에 의한 검찰의 직접 수사 부분 여지가 있다면 저희들 민주당에 알려달라, 신고해달라라고 지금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이죠? 민주당은 마치 약사범들을 나서서 보호해주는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민주당은 계속해서 약 관련 수사에 브레이크를 넣었는데요. 바로 약 수사에 쓰이는 검찰의 특수활동비와 특정 업무 경비를 전액 삭감시켜버립니다. 영원. 진짜 단 한 푼도 남기지 않았어요.
검찰 특수활동비 팔십억 구백만 원은 내역을 전혀 입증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액 삭감했습니다. 또한 특수활동비와 업무 추진비의 중간쯤 있는 검찰의 특정 업무 경비 이 또한 오백육억 구천백만 원은 내역을 입증하지 못했기 때문에 전액 삭감했습니다.
이들이 내세운 논리는 입증되지 않은 예산이기 때문인데요. 투명성을 강화해야 한다는 주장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 영화 보면 잠입 수사하는 장면 많이 보셨죠? 그런 수사를 할 때 이 돈은 과연 어디에서 나올까요? 바로 특활비와 특경비입니다. 그런데 이걸 세부 내역까지 전부 공개하라는 건 경찰과 검찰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범죄자한테 다 알려줘라 라는 말과 다를 게 없어요.
그래서 특활비와 특경비는 원래부터 기밀 유지가 전제된 예산이고 민주당도 이걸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그 액수를 뭐 부서별 기관별 사용하는 내용들을 밝히는 것은 또 특활비 편성 취지에 맞지 않다는.
특수활동비하고 특경비가 줄어든 것은 그동안에 자료를 제출하라고 어, 예산안 심사를 위해서 자료를 제출하라고 하는데 계속 제출을 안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액 삭감이 된 것인데.
본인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되고 지금은 안 된다? 이렇듯 민주당의 내로남불 정책은 더 이상 약 관련 수사를 할 수 없게 만들었고 범죄자들은 더욱 활개치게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며 괜히 이 부분을 강조한 게 아니에요.
국가 예산 처리도 국가 본질 기능과 마약 범죄 단속, 민생 치안 유지를 위한 모든 주요 예산을 전액 삭감하여 국가 본질 기능을 훼손하고 대한민국을 마약 천국 민생 치안 공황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제가 자료 조사를 하다 놀랐던 건 바로 의료계였어요. 많은 의사들과 약사들이 제대로 확인도 하지 않고 약을 유통시키고 있다는 거였죠. 제보자에 따르면 병원들이 모여있는 하나의 건물에서 일곱 개의 처방전이 나오고 그것을 다 돌면 하루에 무려 삼백 개에서 사백 개의 약을 구할 수 있다고 했죠. 의사들은 제대로 된 진단을 하지 않았고 심지어 펜타닐 같은 심각한 약까지 가능했습니다. 이제는 병원이 합법적인 약 공급의 루트가 되어버린 거예요. 사실 의사들에 대한 부분들도 할 말이 많은데요. 이렇게 부도덕한 의사들도 많지만 의사의 자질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실력 없는 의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실력 없는 의사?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한마디로 의사가 될 실력이 아닌 사람이 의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지금 한국에는 많은 대학들이 외국인 입학 특혜 전형을 두고 있는데요. 말은 그럴싸해 보이지만 이건 사실상 화교 입학 특혜 전형입니다. 왜냐? 지금 한국에 체류 중인 화교들은 전체 외국 국적 동포의 칠십칠 점 오 퍼센트에 달하고 그 수가 무려 칠십만에 가깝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이천사 년 화교경제인협회에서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협회 회원의 이십칠 점 칠 퍼센트가 의약업 종사자라는 사실도 밝혀졌죠. 이건 단순한 약만의 문제가 아니라 외국 조직, 특히 중국과 대만 화교들이 우리 사회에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신호입니다.
중국산 마약류를 유통하고 투약한 중국 동포 출신 마흔일곱 명이 검거돼.
필로폰을 상습적으로 흡입하고 유통까지 한 이십, 삼십 대 중국 동포 이 세가.
중국에서 필로폰 등 다량의 마약을 국내에 밀반입한 중국인과 일당이 구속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만의 최대 폭력 조직 중연방은 한국에 백오십이 킬로그램의 필폰을 들여왔습니다.
이는 오백팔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이죠. 운반 방식도 아주 교묘했는데요. 이들은 십육 세 청소년까지 운반책으로 활용했고 소금을 약처럼 포장해서 밀반입하려 했습니다. 소금을 약처럼 포장해서 밀반입한다? 이건 실제로 약 범죄자들이 자주 쓰는 수법이라고 해요. 약 관련 범죄는 중국과 대만뿐만 아니라 태국, 베트남, 필리핀 등 동남아에서 넘어오는 외국인의 문제도 심각한데요. 그중 제일 심각했던 건 경기 남부의 최대 규모로 꼽히는 베트남인 전용 클럽에서 구십육 명 중 열두 명이 약 투약 혐의로 긴급 체포된 일이 있었고 이들 중 스물일곱 명이 불법 체류자와 불법 취업자들이었어요. 이런 걸 보면 트럼프가 왜 불법 이민자들에게 그렇게까지 강경하게 대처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나요?
And we have to stop fentanyl, and that includes China. Fentanyl has killed this year at least two hundred thousand people. It's pouring in from China through Mexico and Canada, and they've got to stop it. And if they don't stop it, the tariffs are gonna get worse, a lot worse.
이건 단순한 약 범죄 수준이 아니라 한 나라를 무너뜨릴 수 있는 전략 무기입니다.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하이브리드 전쟁의 일부죠. 약 청정국에서 주요 소비 시장으로 전락한 한국. 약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한다면 우리나라의 미래는 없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